12년 특례 전형을 통한 한국대학 입학하기. 자, 오늘은 고려대학교 편입니다. 그 고려대학교 12년 특례 전형, 초중고 전교육과정 해외 이수자 전형에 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선 강의에서 저희가 서울대 그리고 연세대의 12년 특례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서울대도 업로드, 그 다음 연세대도 업로드, 그리고 고려대 역시 모든 제출 서류를 업로드해서 학생을 평가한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대는 전 학과에서 면접, 화상 면접을 실시를 한다고 말씀드렸죠. 연세대는 모든 학과에 면접이 아예 없습니다. 의예과, 치의과, 약학과, 간호학과도 면접이 없이 서류 100%로 선발하는 학교가 연세대학교고요. 고려대학교는요, 모든 학과에 면접이 없고 디자인 조형학부라고 있습니다. 이 미술대학에 거기만 면접이 있습니다. 거기는 서류와 면접을 같이 보는, 그래서 일괄 합산 전형을 하기 때문에 그 학과에만 면접이 있고 나머지는 연세대처럼 서류 100%로 학생을 선발하는 전형을 한다. 그리고 업로드는 방식이 다르지만 어쨌든 세 학교가 모두 업로드 방식이다. 서울대는 이제 모든 서류들을 개별로 업로드합니다. 이제 원서 넣을 때 우리가 다 아시겠지만 각 서류를 개별로 업로드하고요. 연세대는 세 개로 요약해서 zip 파일 세 개로 서류들을 업로드하고요. 고려대는 모든 서류들을 PDF로 만들어서 zip 파일 한 개로 업로드를 해요. 어쨌든 업로드 방식은 다르지만 세 학교 다 업로드 대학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고려대학교 요강을 보면서 보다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요, 고려대학교의 2024학년도 12년 특례 전형 모집 요강이 나옵니다. 네, 고려대학교 12년 특례 전 학과에서 학생을 선발합니다. 그래서 지금 경영대학, 그 다음 문과대학 전학과, 그 다음에 생명과학대학 전학과, 그리고 정경대학의 전학과, 이과대학의 모든 학과, 그리고 공과대학의 모든 학과에도 선발하고요. 의예과에도 이론상으로는 선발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제학부, 그 다음에 뭐 바이오시스템 의공학부를 포함 보건과학대학, 심리학과, 심리학부, 뭐 간호학과 이런 데서 다 학생을 선발하고, 체육교육과가 역시 12년 특례에서는 학생을 선발한다. 3년 특례로는 안 하는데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고려대학교의 모든 학과가 이 12년 특례 전형으로 학생을 선발하는 그런 상황이다. 이런 말씀드리고요.
그 전형은 똑같이 3년 특례 전형과 똑같은 시기에 7월 초에 원서 접수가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 조형학부 같은 경우는 면접을 8월 18일에 보고, 그 다음에 이 최종 합격자는 9월 8일에 발표하는 이러한 전형 로드맵을 채택하고 있다. 이런 말씀도 드립니다. 그래서 전 교육과정 해외 이수자 전형의 지원 자격은 국외 정규고등학교 졸업자 중 외국 학교에서 우리나라 초중고에 상응하는 교육과정 전부를 이수한 재외국민 및 외국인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본 사항은 이 12년 중 11년 6개월 이상은 최소한 학교를 다닌 학생이어야 한다. 해외에서, 초중고 모두 해외에서 이렇게 돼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고요. 만약에 초중고 과정 중에 하나라도 검정고시나 홈스쿨링, 사이버 학습과 같은 학습이 있으면 12년 특례 전형 기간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정교육과정 해외 이수자 전형에서 국외에서 우리나라 학제에 준하는 정교육과정을 이수하였음을 원칙으로 하는데, 단 국내 재학학기가 있어도 국외에서 해당 학기를 중복 이수한 경우 국외에서 전 교육과정을 이수한 것으로 인정한다. 이 내용은 사실은 고대 요강에만 써져 있는데 대부분의 12년 특례 대학에 적용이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한국에서 초등학교 1학년, 2학년을 1학년을 다 다녔습니다. 1학기, 2학기를 다 다녔어요. 그리고 해외에 나가서요, 다시 초등학교 1학년부터 다시 다녀요. 그래서 1학년 1학기부터 또 해요. 이런 경우라면 한국 초등학교 재학 기록이 있지만 외국에서 다시 그 초등학교부터 다시 시작해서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그 경우는 외국에서 그 이후부터 12년을 다 다녔다면 12년 특례로 인정을 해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한국에서 4학년까지 다녔어요. 아니, 외국에서 4학년까지 다녔어요. 외국 학교에서. 그리고 한국으로 와서 뭐 한국 이제 초등학교에 온 거예요. 한국으로 와서 4학년 2학기까지 다 다니고 한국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5학년 1학기가 없어지고 이제 5학년 2학기가 된 거예요. 학제차 때문에. 5학년 2학기에 한국 학교를 다녀요. 그런 학생이 이제 다시 외국으로 또 나가요. 5학년 2학기를 한국에서 다니고, 그리고 외국에 가서 다시 5학년 1학기부터 해요.
그래서 5학년 1학기, 2학기를 다 해서 한국에서 다닌 5학년 2학기가 상쇄됐다면 이거는 그래서 이제 12년을 다 외국에서 졸업했다면 이거는 12년 특례 전형 지원 자격을 준다. 왜? 어쨌든 한국에서 다닌 학기를 다 중복해서 외국에서 이수해서 상쇄시켰으니까 이건 12년 특례가 되고요. 반대로 한국에서 1학년 1학기를 다녔어요. 그리고 나서 외국을 갔더니 학제 차이 때문에 외국 가면은 한국에서 1학년 1학기를 다녔으면은 이제 9월 달이니까 외국 가서 1학년 1학기부터 다시 다니면 되는데 그걸 외국 가서는 2학년 1학기부터 다녔어요? 이러면 당연히 12년 특례가 안 되고요. 한국에서 1학년 1학기를 다녔어요. 그리고 외국으로 갔어요. 외국으로 갔는데 그 외국에 있는 뭐 국제 한국 학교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거기에 또 1학년 2학기부터 다녀요. 그래서 1학년 1학기는 한국, 1학년 2학기는 해외 한국 학교예요. 그러고 나서 졸업을 했어요. 그러니까 총 23학기는 되죠. 그렇지만 12년 특례는 안 돼요. 왜? 한국 1학기가 있기 때문에. 외국에서는 1학년 2학기부터만 다녔기 때문에. 그때는 1학년 1학기를 커버를 안 했으니까 23학기 다닌 거하고는 관계없이 12년 특례 지원 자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12년 특례는 일단 한국에서 하나도 학교를 안 다녔어야 되는데 한국에서 다닌 경우는 방금 앞에서 말씀드린 그 두 가지 케이스, 한국에서 다닌 학년을 완전히 외국에서 새롭게 커버를 해서 한국과 외국 그 교육이 완전히 중첩이 되면 그러면 이제 12년 특례를 예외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게 고대 요강에만 써져 있지만 대부분의 학교가 요거를 인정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학년제가 동일한 국외 학교에서 전교육과정을 이수한 경우 12년이 안 되더라도 뭐 11년제 학제가 있는 학교에서는 11년만 다녀도 12년 특례 지원 자격이 된다. 왜? 고등학교 학제가 11년이니까. 근데 학년제가 다른 두 개 학교 이상에서 전 교육과정을 혼합 이수했다. 영국제 13학년제 다니다가 미국제 12학년제 다녔다. 이렇게 되면 12년을 다 다닌 학생만 12년 특례 지원 자격을 준다. 만약에 12년이 안 됐다. 외국에서는 다 다녔는데 이러면 대학을 다니면 된다. 그 대학 다닌 것도 이 대학 학기를 그냥 고등학교 학교로 인정을 해서 대학을 외국에서 11년만 다녔는데 대학 가서 1년을 다니고 왔다. 이러면 이 학생 역시 12년 특례 지원 자격을 준다. 그 내용들이 적혀 있습니다. 이거 대부분의 대학이 다 똑같이 적용을 하는 내용이 된다. 이렇게 돼 있고 복수국적자는 대한민국 국적으로 지원해라. 이런 이야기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전 교육과정 해외 이수자 전형은 모든 학과에 뭐 서류 100%로 학생을 선발하고요. 이 디자인 조형학부만 서류하고 면접을 통해, 이건 전 학생이 모두 면접을 보는 거죠. 지원자가 학생을 선발하는 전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12년 특례 전형의 지원 서류입니다. 종합기록표. 예, 이거는 뭐 초, 중, 고 전 과정 외국에서 다닌 모든 과정을 또 자세히 수학기간 기록표, 종합기록표를 써야 됩니다. 1학년 1학기는 언제 시작해서 언제까지였고, 2학년은 언제부터, 뭐 3학년부터 5학년까지는 어느 학교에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다녔고, 이거를 다 써야 되는 과정인데, 학교가 적을수록 굉장히 쉽고 단순하고 초중고만 기입하면 되니까, 학교가 많으면 그 많은 학교를 모두 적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이게 종합기록표고, 국외학교 조사표, 고대 양식, 그 다음 학력조회 동상, 학력조회 학교 과정 속에서는 고대 양식이 있습니다. 그걸 다운받아서 작성해서 업로드를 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성적증명서, 재학증명서는 이건 뭐 필수 서류입니다. 모든 대학의 초등학교 성적증명서, 고등학교, 중학교 성적증명서, 고등학교 성적증명서, 초등학교 재학증명서, 중학교 재학증명서, 고등학교 재학증명서, 그리고 졸업증명서는 고등학교만, 고등학교 졸업증명서, 그 다음에 졸업예정증명서 중에 하나, 그리고 활동증명서류 목록표, 이건 활동증명서를 다 작성한 다음에 목록표를 출력해서 그 해당하는 활동증명서를 20개까지 낼 수 있습니다. 고려대도 그거를 낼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 조형학부는 포트폴리오, 그 다음에 스쿨 프로파일 선택 서류가 되고요. 출입국 사실증명서는 본인의 출입국 사실증명서입니다. 학생의 필수고요. 여권사본, 학생의 여권사본 필수, 사실증명 발급 신청 및 신청서 및 위임장, 요거는 뭐 양식이 있으니까 그거를 업로드해서 올리는 그런 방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고려대는 모든 서류를 PDF 파일로 스캔해서 온라인상으로 업로드를 해서 제출을 하고, 최종 합격자는 아포스티유 또는 영사 확인을 받은 서류를 원본을 내야 된다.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원서 접수 시는 다 사본 업로드하면 된다. 이렇게 돼 있고요. 네, 그런 내용들 쭉 적혀 있고요. 네, 이건 공통사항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 날짜가 명확하게 적혀 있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조기졸업 월반 이런 것들은 사유서를 갖고 12년을 안 다녔더라도 이게 예를 들어서 공식적으로 월반을 한 사유서 같은 게 있다면 그러면 예외적으로 인정을 해주니까 그런 서류들을 내라. 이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활동 증빙 서류에 대한 내용입니다. 고려대학교 활동 증빙 서류, 정교육과정 해외 이수자 10페이지, 10개 항목이고요. 총 20장까지 제출할 수 있고요. 고려대학교는 공인시험 성적, 공인어학, 표준학력평가 시험 성적, 그리고 자격증까지 다 제출이 가능하고요. 교내 발급 서류로 교내 수상, 교내 활동 등을 낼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고려대는 특징이요. 자, 서울대와 연대, 고대가 다 조금씩 다르죠. 지금 보면 연세대는 아예 수상을 못 내죠. 근데 고려대는 교내 수상과 교내 활동은 낸다. 이거예요. 고려대는. 그리고 연세대는 수상은 아예 못 내고 활동은 교외 것도 고등학교 때 한 거면 낸다. 이게 연세대예요. 다르죠. 그러니까. 그리고 표준학력평가시험, 공인어학시험 성적, 고려대 재수 때 한 거 내도 좋습니다. 뭐 고등학교 때 거라는 말이 없어요. 연대는 고교 교육과정에서 취득한 SAT, ACT, AP, IB, 토플, 토익, 텝스, IELTS, JLPT, HSK 고등학교 교육과정에 취득한 것만 내라고 해요. 고려대는 그거 없어요. 예, 이렇게 달라요. 그러니까 연세대와 고려대, 서울대가 다 달라요. 서울대도 표준학력평가 자료와 공인어학시험 성적 졸업 후 거 돼요. 고려대도 졸업 후 거 괜찮아요. 그리고 서울대는 교내 수상, 교외 수상 다 낼 수 있어요. 예, 다 좋아요. 근데 연세대는 수상을 아예 못 내요. 고려대는 교내 거는 내요. 교내 수상, 교내 활동은 이렇게 돼 있다. 그래서 이렇게 될 거. 연세대는 교내 수상은 못 내는데 예를 들어서 활동은 외부에서 했어도 교외 활동이라도 고등학교 때 했으면 다 내요. 뭐 교내 활동은 당연히 내고요. 이게 요 세 학교의 조금씩 다른 특징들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이 되어 있고요. 10개 항목에 20페이지까지 서류를 제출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 학교는 고등학교 입학 이후에 취득한 것만 인정한다지 졸업 전에 딴 거여만 된다는 말은 없어요. 입학 이후에. 그리고 졸업 후에 딴 거? 오케이, 괜찮다. 이게 고려대학교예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고려대학교의 이 서류 제출 방식은 다 업로드 방식인데요. 네, 이렇게 학력조회, 이제 원서는 다 작성을 하죠. 그 온라인으로 입력하고 수학기간 기록표하고 이런 거는 다 입력이 되고요.
요 입력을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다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PDF로 zip 파일로 만들어야 되는 건 학력조회 동의서 다운받아서 사인하고요. 학교 과정 속에서 다운받아서 작성해서 사인하고요. 초등학교 성적증명서, 재학증명서, 중학교 성적 재학증명서, 고등학교 성적 재학, 졸업증명서까지 전부 이렇게 이름을 이렇게 붙이고 수험번호를 써서 PDF 파일로 만들라는 거예요. 이름도 이렇게 쓰고 수험번호 여기다 붙인 상태로 PDF 파일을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활동 증빙서류 목록표 온라인상에 10가지 입력을 해요. 그래서 그걸 출력해요. 그래서 목록표도 내요. 그리고 활동 증빙서류는 이제 그거에 대한 서류 20개까지 이 PDF 파일로 만들어요. 이렇게 해서 만들고 출입국 사실증명서, 출입국 사실증명서 PDF, 수험번호 이렇게 쓰고 여권사본, 사실증명 발급 신청 위임장 쓰고요. 스쿨 프로파일 있으면 역시 그 밑에 내고, 뭐 사유서가 혹시 있다 그러면 사유서까지 해서 요 서류 전체 11개가 이제 10개가 기본 서류죠. 그리고 뭐 나머지가 있다 그러면 추가 서류가 되는데 요 서류를 다 PDF 파일로 만들어서 한 개의 zip 파일로 올립니다. 한 개의 zip 파일로 이렇게 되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zip 파일 한 개로 올린다. 이렇게. 그래서 PDF 파일로 다 만들어 놓고 그 서류 이름과 수험번호 이렇게 해서 PDF 파일로 만들고 한 개의 압축 파일로 업로드 시키는 시스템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연세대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학력 서류 zip 파일, 그 다음에 체류 서류 zip 파일, 기타 서류 zip 파일에서 세 개의 zip 파일을 올려요. 서울대 같은 경우는 각각 PDF 파일만 각계격파로 다 올려요. 각각의 서류에 PDF를 다 올리게 돼 있어요. 연세대는 zip 파일 세 개로 만들어서 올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뭐 학력 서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서류, 가족관계 증명서, 출입국 사실증명서, 여권사본, 체류 서류, 활동증명, 학교 스쿨 프로파일, 표준화 및 어학 성적 이런 것들을 기타 서류 이렇게 해서 세 파일로 올려요. 고려대는 모든 서류를 한 파일로 올려요. PDF로 해서 이렇게 모든 서류 10개를 이렇게 저 서류 이름과 수험번호를 적은 다음에 한 파일로 올리는 게 바로 고려대 방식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울대, 연대, 고대 모두 업로드 방식으로 서류를 내는데 서류 내는 방식이 각각 다르고 그리고 제출할 수 있는 서류도 각각 차이점이 있다. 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고려대학교 12년 특례 전형의 제출 서류, 당연히 표준학력평가시험 성적과 공인어학시험 성적이 높아야 되고, 그 다음에 활동 증빙서류 10개, 교내 수상과 교내 활동 중심으로 추가 서류를 낼 수 있지요. 그래서 요거를 내서 총 10개 서류에 20개의 그 증빙 자료까지, 이건 표준학력과 공인어학 포함이죠. 이렇게 낼 수 있는 학교가 고려대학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고려대학교의 12년 특례 전형, 뭐 자소서, 추천서 이런 거는 당연히 없고요. 이 서류를 잘 만들고 그 고려대가 요구하는 서류들과 그 방식에 맞춰서 서류를 올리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고려대학교 12년 특례 전형편은 여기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